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두 개의 공을 쳤어요. 첫 번째 공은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과도하게 인아웃 궤도가 나오면서 드로우가 좀 크게 걸리죠. 물론 거리는 충분히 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공은 인아웃 궤도가 굉장히 적어요. 거진 0도, 클럽이 일자로 움직였다는 뜻이죠. 그렇게 되면서 볼이 휘어짐이 굉장히 적고 똑바로 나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두 개의 거리를 비교해 보자면은 드로우성 공을 쳤을 때는 클럽 스피드가 95마일, 그리고 드라이버의 거리가 233m, 그리고 스트레이트성 공을 쳤을 때는 클럽 스피드가 100마일, 거리가 250m가 나왔어요. 자, 이게 어떻게 된 얘기냐? 우리가 흔히 알기로 드로우가 볼이 더 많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스트레이트 볼이 공이 더 멀리 나갔죠. 물론 클럽 스피드의 차이는 있어요. 두 개의 클럽 스피드가 대략 한 4.5마일 정도 차이가 나죠. 그러다 보니까 거리가 멀리 나간 것도 있지만 스윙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 두 개의 클럽 스피드가 달라졌고 그로 인해서 거리도 차이가 나게 돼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공이 휘지 않고 똑바로 더 먼 거리를 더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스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스윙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비디오로 한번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드라이버 셋업을 잡고 백스윙을 들어간 상태에서 상체 회전을 억제시켜 놓고 하체를 사용하면서 클럽을 아래로 내려줘서 릴리스를 가져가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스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체가 막히게 되고 클럽의 진행 방향은 막혀 있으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인사이드에서 떨어지게 돼서 아웃사이드로 뻗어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인아웃 스윙 궤도가 나오게 되면서 보신 것처럼 클럽 페이스가 닫히면서 드로우성 볼이 나오게 됐고요. 두 번째 스윙을 지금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은 두 번째 스윙의 경우에는 동일하게 백스윙을 올라간 상태에서 클럽을 아래쪽으로 떨어뜨려주면서 몸을 그대로 열어줘요. 막지 않고 열어주기 때문에 클럽이 아웃사이드로 뻗어지는 게 아니라 인사이드에서 들어와서 인사이드로 빠지게 돼요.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페이스 컨트롤만, 클럽 페이스 컨트롤만 제대로 하게 된다면 공이 휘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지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몸이 막혀 있어요. 첫 번째 스윙은 몸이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클럽이 들어오다가 속도를 낼 수 있는 방법은 손의 릴리스에 의한 파워밖에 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 클럽 스피드 향상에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클럽 스피드 향상에 한계가 있다는 거는 일정 거리 이상을 못 보낸다는 뜻이죠. 자, 근데 내가 몸을 열어줬어요. 두 번째 스윙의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클럽과 내 손과 내 팔이 치고 나갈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몸이 끌고 가는 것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팔로스루가 훨씬 더 잘 나오게 되고 몸의 회전이 조금 더 과감하게 이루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클럽 스피드가 빨라지면서 거리가 더 많이 나는 거예요. 물론 클럽 패스 자체도 전보다 더 똑바로 움직이게 되겠죠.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 상체를 막아놓고 하체를 이용해서 휘둘러라. 그러면서 채찍 휘두르듯이 손목을 살살 쓰면서 클럽을 보내줘라 라는 내용의 스윙은 과도한 in to out을 만들게 돼서 손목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렇게 치면 무조건 슬라이스예요. In to out인데 여기 손목이 뻣뻣하니까 돌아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클럽은 바깥쪽, 페이스는 열려있고 그러면은 극단적인 슬라이스가 나겠죠. 반대로 손목을 너무 유연하게 쓰다 보면은 지나치게 릴리스를 과도하게 들어가면서 우측으로 출발했다가 좌측으로 확 감기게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뭐 좋게 얘기하면은 큰 드로우고 따지고 보면은 그냥 훅으로 나서 공이 죽는 거겠죠. 그런 말도 안 되는 볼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똑바로 공을 보내기 위해서는 방금 두 번째 스윙을 했던 것처럼 과감하게 몸을 열어주는 동작이 필요해요. 자, 이 내용의 경우에는 아이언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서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상체를 막아놓고 클럽의 떨어짐과 하체의 회전과 상체의 버팀과 하체의 회전으로 차이를 만들어내면서 클럽을 스윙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클럽 패스가 인사이드 아웃이 조금 나오게 되면서 드로우가 좀 크게 걸려요. 자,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스윙, 몸을 열어주는 스윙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클럽 패스의 in to out이 적어지게 되고 클럽 페이스 컨트롤이 훨씬 더 쉬워지게 되면서 지금처럼 드로우가 걸려도 공이 중앙으로 향하는, 그리고 휘어지는 각 자체가 굉장히 적은 훨씬 더 안정적인 드로우볼 혹은 스트레이트 볼을 칠 수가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치실 때 무작정 상체를 막아놓고 릴리스를 이용해서만 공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체 스윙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스윙은 손목 가지고 공을 치는 거예요. 그렇게 손목 가지고 잔근육 가지고 타이밍을 맞추면서 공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조금 더 큰 근육을 이용해서 몸 전체를 이용해서 몸을 비켜주면서 공을 치신다라면은 전보다는 훨씬 더 편하게 스트레이트 볼을, 공이 죽지 않은 볼을 더 빠른 스피드를 손쉽게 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스윙과는 약간 다른 몸 사용 방법, 클럽 스피드 늘리는 방법, 거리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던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였습니다.